깃발이 펄럭이다는 영어로 어떻게 말을 해야 하죠? 자, 그럼 벌레가 꿈틀거리다 영어로 어떻게 말을 해야 할까요? 펄럭이다, 꿈틀거리다를 영어로 어떻게 말해야 할까 아직까지 고민 중이었죠. 이 두 개의 상황 다르게 보이지만 한 단어로 표현할 수 있어요. 바로 move예요. move 하면 무언가가 가만히 있지 않고 움직이는 것을 나타내는 말이에요. 그러니까 move를 우리말로 바꾸면 움직이다라고 말할 수 있지만 사실 펄럭이고 꿈틀거리는 경우와 같이 가만히 있지 않고 움직이는 상황이라면 대부분 move를 써서 나타낼 수 있어요. 많은 아이들이 한국말의 영어 문법과 어휘를 끼워 넣어서 일 대일로 치환하는 방식으로 영어를 하는 경향이 있어요. 그러다 보니 무조건 영단어를 많이 외워야 한다는 생각을 해요. 여태껏 그렇게 배워왔으니까요. 그래서 깃발이 펄럭이다? 깃발은 flag, 펄럭이다, 펄럭이다. 펄럭이다 영단어는 안 배웠는데 라는 생각을 하면서 결국 사고를 닫아버리게 되죠. 하지만 어휘의 핵심 의미 위주로 깊이 있게 읽어내는 훈련, 즉 영어적 사고 능력 훈련을 하게 되면 어떤 상황이라도 영어로 자연스럽게 표현할 수 있는 놀라운 경험을 하게 돼요. 그래서 깃발이 펄럭이고 벌레가 꿈틀대는 상황을 보면 자연스럽게 move라는 표현이 떠오르게 되고 또 자연스럽게 영어로 flag is moving, worm is moving 이라고 상황 설명까지 할 수 있게 되는 거죠. 이처럼 V 시스템은 다른 곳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정도의 단순한 어휘 암기 프로그램이 아니에요. 학습한 어휘를 바르게 활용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하고 기존의 어휘 학습 패턴으로 인해 사고를 닫아버리는 폐단을 최대한 줄이고자 개발됐어요. 일종의 영어적 사고 능력 기초훈련 시스템이죠. 어휘 암기는 물론 덤이고요.